안녕하세요. 비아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저도 이제 개인적인 삶의 안정감을 좀 찾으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좀 많이 남기려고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는 손목과 어깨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많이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어깨가 불편한데 그 불편함이 손으로 연결되는 것, 혹은 손목을 다쳐서 움직이지 못할 때 결국 그 어깨까지 통증이 이어지는 것. 근육이나 근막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바닥에서부터 시작되는 근육은 팔의 안쪽, 특히 손을 구부리는 근육은 팔꿈치의 안쪽, 그리고 팔 앞쪽, 위팔의 앞쪽, 그리고 가슴 근육으로 연결이 되고요. 손을 뒤로 젖히는, 손목을 뒤로 젖히는 그런 근육들은 팔뚝의 뒤쪽, 특히 팔꿈치의 바깥쪽, 그리고 팔 위팔의 뒤쪽에 있는 근육과 더불어 등 뒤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근육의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어깨의 통증, 가장 큰 게 뭐가 있을까요? 아마 round shoulder, 둥근 어깨가 되면서 가슴의 앞쪽은 좁아지고 등 뒤쪽은 넓어지며 또한 이렇게 윗등이 상승되어 일어나는, 그래서 거북목 증후군이나 둥근 어깨 신드롬으로 인해서 어깨 그리고 손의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슴의 앞면을 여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좀 더 효과적으로 가슴의 앞면과 손의 앞쪽을 같이 길게 스트레칭하는 동작을 통해 둥근 어깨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손바닥의 앞쪽을 스트레칭한다 라고 할 땐 4개의 손가락을 바닥을 향하게끔 하고요. 조금 더 길게 스트레칭 할 때는 우선 손목에 스트레칭을 할 땐 손가락이 아닌 손바닥 부분을 잡아 몸의 앞면, 손목의 앞면을 좀 길게 늘려주시고요. 여기서 손가락 있는 부분까지 같이 당기게 되면 더 깊은 스트레칭을 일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손목을 구부리는 근육과 손가락을 구부리는 근육은 각기 다르게 놓여져 있게 되고, 손가락을 구부리는 근육을 더 길게 스트레칭할 땐 손목 앞뿐만 아니라 팔꿈치 윗부분 있는, 팔꿈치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의 근육까지도 같이 스트레칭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몸의 앞면을 열어주는 움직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손목을 손바닥의 앞을 향하게 하여 손목의 앞쪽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 방법이겠죠. 한 손을 이용해 반대편 손을 당겨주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두 손끝을 모두 바닥으로 놓아서 무게를 실어서 손의 앞쪽을 길게 늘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손목만 스트레칭하는 것이 1단계라면 거기서 팔꿈치를 펴는 움직임은 위에 있는 팔 근육까지 같이 스트레칭하는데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깊게 팔의 위쪽을 자극하고 싶다 하면 그땐 팔을 뒤쪽으로 보내는 움직임을 같이 가져가면 됩니다. 그럼 단계별로 손목 앞쪽을 스트레칭하는 방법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꿈치를 구부려 손으로 손바닥을 잡고 스트레칭. 근육에 대해서 좀 공부하면요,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점진적으로 그리고 좀 더 깊게 하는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젠 손가락을 잡아 스트레칭. 자, 이젠 손가락을 잡아 손목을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팔꿈치를 천천히 펴게 되면 이제는 손바닥, 손목의 앞쪽, 팔꿈치 앞쪽에 팔뚝 위까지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손가락을 잡아 손목 앞쪽을 자극하고 팔꿈치를 펴게 되면 그 자극은 조금씩 자신의 몸의 위쪽까지 당겨지게 됩니다. 양쪽 손을 바닥으로 놓고 천천히 손바닥 전체를 바닥으로 내려놓게 되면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조금 더 스트레칭이 많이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팔꿈치를 살짝 구부린다 라고 할 땐 손목 앞쪽의 스트레칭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우선 손의 앞쪽의 근육을 스트레칭하게 되면 그게 가슴을 앞면을 열어주는데 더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팔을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자신의 위에 있는 팔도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건 가슴을 열어주는 움직임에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을 앞쪽으로 내밀어서 엄지손을 아래, 왼손을 그 위로 가져가 깍지를 끼고 그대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열어내는 움직임은 우리 해부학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팔꿈치, 우리 요골과 척골이라고 하는 그 손목과 팔꿈치의 회외라는 움직임, 그리고 상완골의 외회전의 움직임이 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평상시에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팔은 안으로 회전되고 그리고 자신의 팔꿈치와 손목 있는 부분도 손바닥이 바닥으로 향하는 회 내의 움직임이 많아지게 돼요. 내회전과 회 내의 움직임은 둥근 어깨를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표현하면 좀 이상하죠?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풀어주는 움직임이에요. 반대쪽 가요. 왼손이 아래로 그리고 오른손이 위로 가져가 깍지를 깊게 낀 후 이건 완전히 내회전과 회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에는 어려움이 없어요. 그러나 회외 그리고 외회전의 움직임이 일어나는 지금의 이 동작에서 제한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 팔의 움직임이 안 된다라고 할 땐 어깨가 조금 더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깨의 움직임을 먼저 하기 전에 이렇게 손목과 팔꿈치의 움직임을 연습해 보세요. 저는 이 동작은 매일매일 하셨으면 좋겠고, 팔꿈치가 펴지지 않는다면 굽혔다 펴면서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이라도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는 가슴의 앞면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바닥으로 놓은 상태에서 허리를 오목하게 가슴을 좀 열어주세요. 우리 이건 소자세라고 하죠. 이때 가슴이 열리는 움직임에 내 손을 바깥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상완골의 외회전의 움직임은 가슴의 앞쪽 근육을 조금 더 스트레칭하는 데 도움이 돼요. 등을 둥글게 할 때는 다시 안으로 회전하는 움직임으로요. 이 손을 조금 더 뒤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시는 숨에 허리를 오목하게 가슴이 먼저 들어올려진 상태에서 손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는 상완골의 외회전의 움직임은요, 가슴을 충분히 열어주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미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미 앞에서 손목과 팔꿈치를 계속해서 스트레칭했기 때문에 이 동작은 훨씬 더 편안하게 느껴질 겁니다. 좋아요. 그래서 보통 소자세 할 때 손바닥이 하늘, 가슴을 열어 더 멀리 뒤로 가세요 라고 하는 움직임이 가슴의 앞쪽을 더 스트레칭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이런 해부학적인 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가슴의 앞면을 충분히 열어주는 동작을 했으니 등 뒤쪽을 조금 이렇게 힘있게 만들어주는 동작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등 뒤 깍지입니다. 등 뒤 깍지를 끼게 되면 등 뒤의 날개뼈를 중앙으로 모으게 되고요. 그리고 깍지 낀 손을 아래쪽으로 뻗게 되면 날개뼈를 허리 방향으로 낮추어 위로 솟아있는 위에 있는 어깨 윗부분을 좀 긴장을 풀어주게 만들어줘요. 손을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낄 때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고 팔꿈치를 모아 등 뒤를 조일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주먹 쥔 손을 바닥으로 밀어내면서 등 뒤 날개뼈가 아래를 향해 내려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이런 움직임을 반복해주는 것만으로도 등 뒤에 힘을 길러주고요. 또 하나 힘을 더 많이 길러주고 싶다 할 땐 손을 하늘 위로 보내 팔꿈치를 구부려서 등 뒤를 꽉 조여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세요.
마실 땐 마치 무거운 물건을 잡으러 가는 것처럼, 내쉴 땐 팔꿈치를 굽히며 무거운 물건을 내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는 것처럼, 헬스장에 가면 이런 운동기구를 가지고 운동하기도 하잖아요. 가상의 뭐라고 하죠? 가상의 쇠를 들고 있다. <laughs> 무거운 물건을 들고 있다 생각하며 팔꿈치를 조이며 등 뒤를 꽉 강하게 조이고 가슴의 앞면을 넓혀줍니다. 이제 손을 등 뒤로 가져와 깍지를 껴서 깍지 낀 손은 엉덩이, 굽어진 팔꿈치는 서로를 향해 조여주고, 이제 주먹쥔 손을 저 멀리 바닥으로 밀어 등 뒤를 조이고 견갑골을 아래로 낮춰 이 어깨 윗부분을 부드럽게 만드는 거예요. 이 움직임만 계속해서 반복하신다고 하면 등 뒤는 강해지고 가슴의 앞면은 넓어지기 때문에 어깨나 손목의 통증을 감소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고 가슴을 열고 등을 둥글게 해서 배꼽을 바라보는 소고양이 자세를 반복합니다. 특히 머리를 먼저 움직이게 되면 가슴의 앞면이 넓어지는 지금의 이 과정을 좀 놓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척추뼈를 하나하나 움직이면서 내려가세요. 자, 이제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고 양팔을 양옆으로 펴줄 때 손바닥이 하늘, 그리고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 시선을 멀리 바라봅니다. 중앙으로 올 땐 등을 둥글게 해서 손등이 서로를 마주하게 되면요. 등 뒤는 넓어지고 팔의 옆면도 길어지게 되죠. 마시는 숨에 소자세와 가슴이 앞으로 나왔을 때 팔의 외회전과 함께 손을 뒤로 보내 가슴 앞면을 넓혀줍니다. 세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마시며 천천히 척추를 펴서 그대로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어깨에 긴장이 덜하다면 마시며 양팔 양옆으로 넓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으세요. 이때 팔을 외회전하는 느낌으로 길게 사이드 스트레치. 이때 어깨가 솟아오르지 않도록 어깨를 낮춰줍니다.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내쉬며 반대쪽으로 내려갈게요. 그리고 자신의 위에 있는 팔은 상완골의 외회전과 함께 사이드 스트레치. 팔이 얼굴 앞쪽으로 와도 괜찮아요. 어깨가 긴장된다면. 조금 더 편하다면 팔을 귀 옆으로 보내되 위에 어깨가 상승하지 않도록 여유로움을 가지고 내려가 줍니다. 두 손 하늘 위로 천천히 낮춰주세요. 그저 팔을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는 움직임에 내 팔의 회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하나가 손목도 어깨의 통증도 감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팁 잊지 마시고요. 어깨 손목 아프신 분들은 다양한 움직임보다 단순한 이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아였습니다.